레위기 23장 우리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유월절에부터 시작해서 맥추절, 오순절 말씀 나누었고, 지난주에 나팔절 말씀 나누었고, 오늘은 속죄일과 장막절, 수장절, 추수감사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요거 나누기 전에 사무엘상 30장 말씀 잠깐 이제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이 말씀을 좀 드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들을 귀 있는 사람들은 들으시고 필요한 사람들은 반응하시고 하나님 따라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30장에 세 종류의 사람이 등장을 해요. 정확하게는 세 종류가 아니라 세 종류의 마음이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세 종류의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사무엘상 30장 말씀을 보시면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길을 굉장히 정확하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가만히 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사람의 마음은 사무엘상 30장처럼 이렇게 흘러갑니다. 보세요. 처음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굴 아둘람 굴로 600명의 용사들이 모여들었어요. 600명의 용사들의 마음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만 하면 우리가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는 600명의 용사, 600명의 신하가 될 것을 기대했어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바라보고 왕이 될 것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따라간 삶이 어떻게 됐냐면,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 땅을 떠나서 블레셋 시글락 지역에 들어가고, 시글락에서 잠시 마을을 비운 사이에 아말렉 군대가 쳐들어와서 시글락에 불을 지르고 시글락이라고 하는 마을이 완전히 불받아 잿더미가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아내를 살아있는 채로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내 아들과 딸들, 심지어 갓난아기들까지 완전히 전부 다 생포해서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600명의 마음이 일순간에 무너졌어요. 슬프고 괴롭고 좌절하고 절망 속에 빠지고 원망이 일어나고, 급기야 다윗을 죽이려고 돌을 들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당신을 따라오면 왕이 된다고 해서 여기까지 따라왔건만 지금 우리가 만난 이 모습이 뭐냐 하면서 돌을 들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바꾸어서 생각해 보세요. 이 계획을 잘 세웠습니다. 이 계획을 잘 세웠고 이 계획대로 진행만 되면 내가 이 영역에서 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 인생의 영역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자리와 사이즈가 있어요. 우리 인생의 자리와 사이즈에서 이 계획대로만 진행하면 내가 성공할 것이고, 이 계획대로만 진행하면 내가 잘 될 것이고, 이 계획대로만 진행하면 내가 원하는 바 목적을 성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계획대로 지금 걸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계획을 따라가기만 하면 분명히 잘 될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내가 서 있는 자리를 바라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진행해왔던 모든 것들이 잿더미가 돼버렸어요. 잿더미가 돼버렸고 나의 사랑하는 동반자, 협력자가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어요. 심지어 갓난아기들까지 다 잡혀갔어요. 갓난아기가 잡혀갔습니다. 다시 내가 재기할 수 있는 그 씨앗, 소망까지 완전히 사라져버렸어요. 지금 내가 세운 이 인생의 계획을 따라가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순간에 무너져 버린 거예요. 다시 재기할 수 있는 소망, 갓난아기의 씨앗까지 전부 다 빼앗겨 버렸어요. 이런 인생의 상황을 만나잖아요. 600명의 용사들의 마음이 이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이런 인생의 상황을 만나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생, 사람의 마음이 흘러가는 길이 왜 그렇게 똑같은지 600명의 600가지 마음이 하나의 마음으로 흘러가 버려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의 마음 같은 길로 흘러가 버려요. 이 마음에서 돌이키는 것을 회개라고 말하는 거예요. 돌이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사람의 마음이 흘러가냐면, 그래서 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무너진 자리에서 고통이 느껴져요. 고통스럽잖아요. 여러분의 계획이 깨져버렸는데 고통스럽지 않겠어요? 고통, 괴로움, 슬픔, 성경에 이렇게 써 있어요. 울다가 울다가 더 이상 울 기력이 없을 정도로 울었다라고 써 있어요. 이거 완전한 고통이에요. 울다가 울다가 더 이상 울 기력이 없을 정도로 펑펑 울어버린 거예요. 이 괴로움과 고통과 슬픔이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되냐면 절망. 아, 이제 끝났다. 이 계획대로 따라왔는데 고통과 괴로움과 슬픔, 그 다음에는 절망 속으로 들어와 버려. 끝났다. 소망도 가능성도 더 이상 아무것도 끝장나 버렸다. 절망을 느껴요. 600명의 사람들이 그렇게 흘러왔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흘러가고 있을지 몰라요. 잘 들으세요. 지금 600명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절망을 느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원망이 일어나요. 조건이 안 좋아서, 상황이 안 좋아서, 아, 내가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저 사람 때문에, 이 환경 때문에 원망이 일어나요. 그때 조건만 갖춰줬으면, 그 사람만 잘 만났으면, 내 부모가 도와줬으면, 그 사람이 내 옆에서 함께 있으면 잘 됐을 텐데, 아, 내가 그때 조금 더 시간을 보냈어야 되는 건데, 나 자신에게든 부모에게든 타인에게든 환경이든 조건이든 원망이 일어나요. 그리고 마지막은 공격이 일어나요. 돌을 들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이건 저 밖에 있는 다윗을 죽이든 혹은 나를 죽이든, 이 공격이 나에게 향하든 타인에게 향하든 조건에게 향하든 공동체에 향하든 이 공격이 일어나요. 이게 사람의 마음이 그냥 흘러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명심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슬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일을 만나면 절망하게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 원망하게 돼요. 그 다음에 공격을 하게 돼요. 이 공격하는 자에서는 타인을 공격하잖아요. 그러면 관계가 깨지고 싸움이 일어나고 엉망진창이에요. 나에게 공격이 일어나잖아요. 내 몸이 상하고 망가지고 내가 더 재기하기 힘들 정도로 무너져 버리기도 해요. 이게 사람의 마음이 흘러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이 마음 어디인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마음이 흘러가고 있다면 돌이키셔야 돼요. 하나님께로. 명심하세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돌이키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 나에게 어떤 말씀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아버지의 뜻을 알아야지 아버지께로 돌이키지 않겠어요? 많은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진짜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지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겠어요? 다 같이 오른손 들어서 반짝반짝. 네, 네. 자, 왼손 들어서 반짝반짝. 양손 다 반짝반짝. 네. 중요한 말씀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를 알아야 돌이키죠. 아버지의 뜻이 계획이 뭔지를 알아야지 돌이키는데 아버지의 뜻을 계획을 모르겠어요. 몰라도 관계없어요. 왜 굳이 아버지의 뜻을 알려고 하세요? 왜 굳이 아버지의 계획과 말씀을 알려고 하세요? 모르면 어때요? 몰라도 이것 한 가지만 아세요. 사람의 마음이 흘러가는 길이 고통, 그 다음에 절망, 그 다음에 원망, 그리고 나든 타인이든 공격을 한다. 이게 사람의 마음이 흘러가는 길이면 최소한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흘러갈 때 나는 이 길을 가지 않겠다라고 그냥 내가 흘러가는 길하고 반대로만 걸어가 보세요. 최소한 내 마음이 흘러가는 길과 반대로 흘러가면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어때요? 말씀을 모르면 어때요? 그분의 계획을 모르면 어때요? 최소한 내 마음이 흘러가는 길 반대로만 가도 하나님을 만나고 그 자리에서 주님의 배열이 있었구나, 주님의 뜻이 있었구나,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구나, 이걸 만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사무엘상 30장만 읽어보세요. 여러분, 아말렉 군대가 아내들을 포로로 잡아갔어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여러분, 포로로 잡아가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내들을 잡아가서 뭐 노예를 쓸 수도 있고, 뭐 집안일로 시킬 수도 있고, 뭐 땔감을 가져오기도 시킬 수 있고. 그런데 2살, 3살 코찔찔이를 뭐하러 데려가요? 2살, 3살짜리 코찔찔이를 뭐하러 데려가요? 전쟁 포로로 잡아가는데 우리 은유를 왜 데려가요? 은송이를 왜 데려가요? 전쟁 포로로 잡아가는데 은유, 은송이 데려가서 전쟁 포로로, 아니 아말렉 군대가 행군하는 길이 뭔데 데리고 가서 여러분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갓난아기를 왜 데려가요, 여러분? 전쟁 포로로.
왜 데려가요? 다윗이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시글락 마을이 불타버리지 않게 할 능력이 없어서 가만히 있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쟁 포로로 끌려가지 않게 할 능력이 없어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생각해봐라. 갓난아기를 데려갔다면, 생각해봐라. 2살, 3살 코찔찔을 데려갔다면 여기에는 분명히 아버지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뜻을 모르지만 내가 걸어가는 길에서 반대로 와보니까 조금 보이네요. 아버지의 뜻이 아니고서는 갓난아기를 데려갈 이유가 없어요. 아버지의 배열이 아니고서는 코찔찔을 데려갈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갓난아기를 아내들만 전쟁 포로로 데려가고 갓난아기를 이틀, 3일, 4일 방치해버리세요. 다 죽어버려요, 여러분. 엄마들만 데려가고 2살, 3살 코찔찔을 놔둬보세요. 맹수에게 다 죽어버려요. 그런데 갓난아기 2살, 3살 어린아이들 다 데리고 간 것은 하나님이 살리시겠다는 뜻이다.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는 뜻이다. 아버지가 역사하시겠다는 뜻이다. 최소한 처음부터 아버지의 계획을 몰라도, 처음부터 아버지의 뜻을 몰라도 내 마음이 흘러가는 길에서 반대로만 걸어가도요, 아버지의 뜻이 있다, 배열이 있다, 이걸 만나게 돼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 나 혼자 힘으로는 아말렉 못 쫓아갑니다. 지금 아말렉이 우리의 자녀들을 데리고 도망간 지가 벌써 며칠이 됐는데 나 혼자 힘으로 지금 따라가도 아말렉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주님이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어쩌면 지금까지요, 다윗이 일생을 살면서 자기 계획을 따라온 적이 별로 없어요, 다윗이. 근데 시글락이라고 하는 그 마을은 다윗 인생에 있어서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고 자기가 계획을 세우고 자기의 길을 걸어간 자리가 시글락이라고 하는 마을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다윗을 기름 부어서 어느 나라의 왕으로 세우셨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은 다윗이 살아야 될 땅이 이스라엘 땅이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아니라 이스라엘이에요. 여러분, 중국이나 일본이나 미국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겠다 이거예요. 그럼 이스라엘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다윗이 생각하기를 내가 이스라엘 땅에 있다가는 사울 왕의 손에 붙잡혀 죽겠다. 그래서 자기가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잠시 블레셋, 이스라엘 원수의 나라에 몸을 피하고 있으면 사울 왕이 나를 잡으러 오지 못할 거야. 그래서 시글락이란 마을은요, 블레셋 나라의 땅이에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국경지대에 있는 블레셋 나라의 땅 시글락에 몸을 피한 거예요. 그랬더니 사울 왕이 시글락에 못 들어와요. 블레셋 다른 나라니까. 이게 다윗의 계획이었어요. 지금 사울 왕이 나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이스라엘 땅을 벗어나서 블레셋 땅 시글락에 들어가 있으면 내가 살겠다. 이 다윗의 계획이 여지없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제서야 다윗이 고백을 하면, 나 혼자, 나 스스로, 내 계획으로, 내 방법으로 이 땅 세상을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럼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럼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 고백의 의미가 뭔지 아세요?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게 달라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십시오예요. 주님이 하십시오. 지금까지 내가 계획을 세우고 내가 시글락에 들어오고 내가 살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내가 아니라 지금부터 주님이 하십시오. 이 고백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다윗이 아말렉을 따라가잖아요. 600명도 따라와요. 600명도. 600명이 따라가다 그 중에 400명은요. 400명은, 아니, 뭐 200명을 먼저 얘기할게요. 200명이 따라가다가 중간에 부솔 시내가를 만나요. 부솔 시내가. 시내가에 잠깐 물 한 잔 마시고 목 좀 축이려고 시내가에 왔다가 시내가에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200명이 우리는 못 가겠습니다. 사실 생각해 보세요. 상식적으로 아내를 빼앗겼어요. 우리 아내를 구하러 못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할렐루야. 아무 남자도 대답을 안 해요. 자, 우리 아내를 빼앗겼어요. 우리 아내를 찾으러 못 가겠어요. 이렇게 말할 남자가 어디 있어요? 할렐루야. 네, 없죠. 근데 200명이 우리는 못 가겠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200명은 나름대로 생각을 했어요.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아말렉이 우리 아내와 자녀들을 탈취해서 도망간 지가 벌써 며칠이 되었습니다. 며칠 지난 지금 우리가 추격한다고 한들 따라잡을 수도 없고, 추격해서 따라잡는다 한들 그들은 아말렉 성으로 들어가서 성문을 굳게 닫을 것이고, 전쟁을 치른다 한들 우리 아내와 아이들을 방패 삼아서 전쟁을 도발하면 우리가 공격 한번 제대로 하지 못하고 아마 우리가 전멸할 겁니다. 산 사람은 산 사람이라도 살아야죠. 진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쟁을 치르려고 아말렉을 만났는데 그 아말렉이 아내들을 방패 삼아서, 어린아이들을 방패 삼아서 전쟁을 도발하면 이스라엘이 공격이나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활 쏠 수 있겠어요? 창자를 휘둘릴 수 있겠어요? 싸움 한번 못하고 오히려 600명이 여러분 그냥 다 죽어버릴 거예요. 200명이 생각하기를 산 사람이라도 살아야죠. 이게 뭔지 아세요? 200명은 자기 생각으로 충만했다고요. 자기 생각으로 충만해서 자기가 살 방법, 자기가 살 길, 자기 인생을 다시 자기가 써내려가기를 시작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 여러분이 사는 것 같지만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이 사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시도록 그분에게 맡기세요. 지금 여러분 마음이라고 한 사이즈 있잖아요. 여러분 이 마음이라고 하는 사이즈의 이름이 여러분 생각, 여러분 방법, 여러분 계획이 꽉 차 있어요. 여기에 쉽게 오늘 예배 한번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새롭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예배 한번 드릴 때 여러분의 마음에, 심령에 하나님에 관한 것이 조금 쌓여요. 또 기도 한번 할 때 하나님에 관한 것이 또 조금 쌓여요. 말씀 한번 듣고 읽을 때 하나님에 관한 것이 또 조금 쌓여요. 그 하나님에 관한 것이 내 마음 안에 조금씩 조금씩 차곡차곡 차곡 쌓일 때 그 내 마음 안에 있는 하나님이 내 마음 안에서 먼저 이 일을 하세요. 먼저. 여러분의 상황을 바꾸는 게 아니라 행동을 바꾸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먼저 일을 하시고 마음을 먼저 바꾸세요. 마음을 바꾸더니 400명 안에 이런 마음이 들어와요. 400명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다 없었다? 제가 볼 때 없었어요, 여러분. 다윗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서 지금 뒤쫓으면 아내와 아이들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 가운데 400명이 생각을 해요. 다윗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야. 사울 왕이 죽이려고 했을 때 상식적으로 일반적으로 죽이려고 했을 때 죽어야 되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살았어. 3,000명의 군대가 추격할 때 붙잡혀야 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붙잡히지 않았어. 그 옛날 골리앗을 만났을 때 그때 골리앗 앞에서 다윗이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오히려 다윗이 승리했어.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분명해. 우리는 하나님을 잘 모르겠지만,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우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모르지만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데 다윗이 가자라고 하면 우리 하나님이 안 보이지만 다윗을 따라가자. 그냥 다윗을 따라갔어요. 다윗을 따라갔을 뿐인데 사무엘상 30장의 큰 은혜를 이 400명의 용사들이 함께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 안에 하나님이 가득하셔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지도를 따라갈 수 있다면 그렇게 따라가시면 최고예요. 그런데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이 작용하시는 힘이 작다면 여러분 옆에 있는 믿음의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의 권면을 따라가세요. 옆에 세워져 있는 믿음의 여러분 성도와 리더들 있잖아요. 그 사람의 지도를 따라가세요. 이 교회의 권면을 따라가세요. 그렇게 400명의 믿음이 점진적으로 다윗의 믿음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이 말씀을 귀 있는 자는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잘 점검하시고 주님으로 세워지기를, 그래야 사시고 그래야 여러분의 인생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